나마스테. 오늘 수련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는 요가입니다. 발바닥끼리 붙여주는 바다코나 아사나에서 오늘 수련 시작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펴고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손의 힘을 십 퍼센트 정도 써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고 마지막에 완전히 바닥에다가 툭 떨궈둡니다. 어깨의 긴장, 팔의 긴장, 목의 긴장 모두 풀어줍니다. 오늘 하는 모든 호흡은 가능한 편안하게 깊게 합니다. 등 말아서 올라올게요. 오른다리를 오른쪽으로, 왼발 뒤꿈치를 회음부로, 바깥쪽으로 무릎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다리 모양을 잡아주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편안하게 떨궈둡니다. 오늘은 등이 약간 말려도 괜찮고요. 목이 바닥으로 툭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상체를 천천히 세워주고 오른손을 오른발 앞쪽으로, 왼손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 늘릴게요. 여유가 되는 분들은 오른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가깝게 붙여도 보고 마시는 숨에 상체 세우고 오른다리 접어주며 바타코나 아사나. 다시 한번 나비자세. 손 발등에서 깍지, 척추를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편안하게 기울입니다. 처음 내려갈 때만 손의 힘을 십 퍼센트 정도 쓰고 그 다음에는 두 손을 앞쪽에다가 완전히 떨궈둡니다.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몸의 힘을 풀어내는 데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왼 다리를 왼쪽으로 오른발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좀 더 가깝게 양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낸다는 느낌으로 앞쪽으로 상체를 숙일 수 있는 만큼 낮춰봅니다. 오늘은 등이 말려도 되고 목이 뚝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최대한 이완할게요. 마시는 숨 올라오고 오른손을 오른발 앞쪽으로 왼쪽으로 몸통을 약간 회전시킵니다. 왼손 귀 옆으로 멀리. 괜찮다면 왼 팔꿈치 바닥 쪽으로 좀 더 가까워지고 마시는 숨 올라와서 왼다리 접어주며 바닥코나. 발바닥끼리 붙이고 엉덩이 들썩들썩. 손으로 발등 잡아주며 척추를 살짝만 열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편안하게 숙여줍니다.
팔의 힘, 척추의 힘, 목의 힘 다 풀어냅니다. 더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오늘은 전혀 없습니다. 편안하게 숨 쉬세요. 등 말아서 올라오고 무릎을 세워주며 두 다리를 앞쪽으로 골반 너비. 엉덩이 들썩들썩. 내쉬는 숨에 상체를 다리 사이로 쏙, 양팔도 발 사이로 쏙 집어넣어 봅니다. 무릎이 굽혀진다면 자연스럽게 굽혀줍니다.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무릎을 세워주며 다시 한번 바닥코나. 호흡을 내쉬며 앞쪽으로, 양팔도 앞쪽으로 편안하게. 상체의 무게를 고관절에 그대로 실어줄 거예요. 올라오고 무릎을 세워주며 두 다리를 뒤로 발목을 교차시킵니다. 만두키 혹은 종아리 약간 통통한 부분을 교차시켜서 엉덩이로 한번 꾹 눌러주고 상체도 아기 자세 하듯이 바닥으로 낮춰보고 올라와서 반대로 엉덩이 꾹 눌러주고 상체도 편안하게 낮춰봅니다. 올라와서 테이블 포즈, 아기 자세, 목과 어깨 힘 완전히 푸세요. 앞쪽으로 미끄러지듯이 이동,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 숨을 쉴 때에는 최대한 복부 가득히 숨을 채우려고 한번 해봅니다. 배를 크게 부풀리고 홀쭉 집어넣고 뒤로 미끄러지듯이 아기 자세, 배꼽 바라보며 올라옵니다. 무릎 꿇고 앉는 자세. 두 손을 머리 위로, 오른손이 아래로 들어오도록 팔을 두 바퀴, 가루다 팔 모양 만들고 손가락 끝 천장 쪽을 향해 찔러주며 가슴을 살짝 열어주세요. 내쉬는 숨에 고양이 자세 하듯이 등을 말아내고 날개뼈 사이가 멀어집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손가락 끝 천장을 향해 찔렀다가 풀어주며 머리 위로 왼손이 아래로 들어오도록 팔을 두 바퀴 손가락 끝 천장 쪽을 향해 찔러주고 가슴을 살짝 열고 내쉬는 숨에 고양이 자세 하듯이 등을 동그랗게 말아봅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손가락 끝 찔렀다가 머리 위로 깍지를 껴 기지개 한번 쭉 펴세요. 오른쪽, 왼쪽, 좌우로 왔다 갔다. 바깥쪽으로 크게 돌려주며 제자리로. 왼손 엉덩이 옆쪽 바닥, 오른손 귀 옆으로. 오른쪽 엉덩이를 약간 바닥으로 무너뜨립니다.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내쉬는 숨에 반대로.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앞쪽 바닥 짚어주며 오른다리를 앞으로 가져올게요. Single pigeon. 왼다리 뒤쪽에다가 일직선으로 멀리 뻗어두고 상체를 앞쪽으로 숙입니다. 팔의 모양은 뭐든 다 좋아요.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올라오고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앞으로. 한쪽으로 삐뚤어지지 않게 골반의 정렬부터 잘 맞춰봅니다. 편안하게 상체를 숙여줍니다. 올라와서 왼다리를 뒤로 down dog, 오른다리를 앞으로, 왼무릎을 바닥에 오른다리 무릎을 펴고 내쉬는 숨에 등을 약간 말아서 편안하게 상체를 낮춰봅니다.
등이 말려도 괜찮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을 굽히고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앞으로, 왼무릎을 펴주면서 발끝 몸통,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전굴. 등이 말려도 괜찮고 목이 뚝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왼무릎을 굽히고 왼다리 뒤로 알다 차투랑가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발등 바닥. 자, 오른손을 오른쪽으로, 왼손으로 가슴 옆 매트를 밀어서 몸을 오른쪽에다가 한번 세워보세요. 왼다리 무릎을 세워서 오른 무릎 뒤편에 오른쪽 어깨 앞선으로 들어오는 자극 잘 바라봅니다. 제자리로 돌아오고 왼손 왼쪽으로, 오른손으로 바닥 밀어서 오른다리, 무릎 접어 왼무릎 뒤편에. 제자리로 돌아오고 양 팔꿈치 가슴 옆, 팔뚝으로 바닥 밀어주며 아르다 부장가. 지금 자세가 괜찮다면 팔꿈치를 바닥에서 떼내며 부장가. 괜찮다면 손을 가슴 쪽으로 오 센티미터 당겨옵니다.
오른쪽 손가락이 뒤를 향하도록 손목의 모양을 한번 바꿔봅니다. 오른손 제자리, 왼손가락 방향 뒤를 향하도록 손목 안쪽으로 들어오는 자극을 잘 바라보세요. 왼손 제자리로 손바닥 바닥 한번 쑥 밀어냈다가 배꼽바닥, 가슴바닥, 시선바닥. 손등 겹쳐 이마 손등, 엉덩이 한번 좌우로, 무릎 굽혀서 다리 왔다 갔다. 풀어주며 천장 바라보고 눕습니다. 무릎을 세워서 오른쪽 허벅지가 위로 올라오게 양 무릎이 같은 선상에 오도록 누운 소머리 자세. 손으로 발을 각각 잡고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보세요. 다리 교체에 왼다리가 위로 올라오게 무릎을 같은 선상에 두고 발을 잡아서 상체 쪽으로 당겨옵니다. 풀어주며 양무릎 가슴, 오른다리만 비라사나, 왼다리를 앞쪽에다가 편안하게 내려둡니다. 무릎 사이 많이 열려도 괜찮아요.
왼무릎을 세워서 오른다리를 앞으로, 왼다리를 접어서 비라사나. 오른다리는 펼쳐줍니다. 자, 엉덩이 한번 들썩 움직여 바닥으로 잘 붙여주세요. 오른다리도 종아리를 허벅지 바깥쪽으로 무릎 접어 누워봅니다. supta 비라사나. 편안하게. 두 손은 귀 옆으로 만세. 손제자리 비라사나 유지하면서 척추 천천히 제자리로. 발목 교차 만두기. 앞으로 보내 수카. 발바닥끼리 붙여주며 바닥코나. 앞쪽으로 편안하게 숙여줍니다. 대신에 오늘 한 거 중에 제일로 깊게 들어가 보세요. 올라와서 무릎을 세웠다가 다리를 바깥쪽으로 편안하게 숙일 수 있는 만큼 앞으로 상체를 숙여줍니다. 우파비스타코나 아사나 박쥐 자세.
올라와서 수카사나. 왼손 들어 올려 오른 귀 부분, 고개 왼쪽으로 지그시, 앞쪽으로 사십오 도. 눌러낸 상태에서 시선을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중앙으로 오른손 들어 올려 왼쪽 귀 부분, 고개 오른쪽으로 지그시, 앞쪽으로, 시선을 왼쪽으로, 중앙으로, 두 손 깍지 껴 마디마디, 손가락을 당겨서 손목 안쪽 풀어줍니다. 반대쪽도 손등, 다시 깍지를 껴서 머리 위로 기지개 한번 쭉 켜내세요. 바깥쪽으로 크게 갸냐무드라. 마무리 호흡합니다. 차분하고 고요하게 호흡합니다. 깊게 호흡하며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